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인덕대학교 대의원회입니다. 오늘 본 방송은 코로나19 방역수칙에 준수하여 촬영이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방송하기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 도배나 비방, 욕설 등은 강제퇴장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김이나님과 함께 학우 여러분들의 고민을 상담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이나님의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작사가 김이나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잘하시던데 왜 이렇게 떠셨어요?
저요? 그러니까요.
카메라 돌아가기 전에 고자질입니다만 MC님이 한숨을 얼마나 쉬시던지.
네. 그러니까요. 저도 좀 걱정했는데 그래도 좀 잘 진행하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오늘 김이나님과 함께 간단히 이제 고민을 같이 상담해 주실 패널분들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맨 왼쪽에 계신 패널분부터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송뷰티 메이크업과 2학년 윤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3학년 재학 중인 김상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송뷰티 메이크업과 2학년 재학 중인 김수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송연예과 재학 중인 1학년 20살 류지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방송연예과 연기전공 2학년 성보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선정된 사연들을 통해 이야기하고 전화 상담을 하며 Q&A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상담이 끝나고 간단한 미니게임을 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김이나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1년 반 정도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연애 초반과는 다르게 남자친구와의 연애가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자꾸 저도 모르게 집착하게 되고 질투도 심해지고 하는 것 같아서 저 혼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 사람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는데 남자랑 여자랑 사랑의 속도도 그래프도 다 다르다고들 하잖아요. 뭔가 이러다 남자친구가 저의 구속이나 이런 것들에 지치고 질려할까 봐 걱정돼요. 남자친구가 친구를 만나러 가서 한두 시간 연락이 안 되면 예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고 내 할 일하기 바빠서 괜찮았는데 지금은 한두 시간 연락이 안 돼요. 뭔가 답답하고 서운함이 몰려와요. 제가 남자친구에 대한 마음을 조금 내려놔야 하는 걸까요? 했는데 이분과 전화 연결을 <laughs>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네.
자, 어쨌든 그러면 지금 이 남자친구
네, 맞아요.
문제인 거고 지금 이게 첫 연애세요? 어떻게 돼요?
두 번째 연애예요.
두 번째.
네.
근데 두 번째 때는 어땠어요? 연애 양상이?
처음에 남자친구가 많이 매달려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이제 연애 초 때는 조금 막 쿨하게 막 친구 만나러 가도 신경도 별로 안 쓰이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는 막 연락이 조금만 안 돼도 약간 뭐 하는지 계속 물어보게 되고, 뭔가 제 스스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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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집착이요. 생각보다 되게 중독성이 있는 감정이에요.
네, 그죠.
의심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럴 만한 행동을 해서 우리가 의심을 하고 집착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약간 진짜 게임 중독과 비슷한 양상인 게 자꾸 뭐를 들여다봐요.
음, 네. 음,
이게 내가 뭐를 확증이나 물증을 찾을 때까지 뭘, 그러니까 내가 뭐를 물어봐서 만약에 뭐 너 집에 갔으면은 집에서 사진 찍어 보내봐 뭐 했는데 보내도 그게 문제 상관이 없어요.
네.
왜냐면 이거 언제 찍은 사진이었는지 또 알아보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의심이 심해지면.
음,
그러니까 이게 의심과 집착은 어느 정도 약간의 의심이냐 걱정의 또 다른 이름이기 때문에 연인 사이에서 당연히 해도 되는 일이에요.
네.
그리고 어느 정도는 그런 거를 내가 먼저 물어보기 전에 상대가 걱정하지 않게끔 얘기해 주는 게 이제 연인 간의 아주 이상적인 약속인 건데 혹시 지금 남자친구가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본인 성에 안 차게 내가 굳이 물어봐야 되게끔 만들어요?
네.
뭐. 네.
어, 맞아요. 그거예요. <laughs> 그냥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막, 어디 막 장소를 이동하거나, 뭐, 그러면은 말을 해줄 수 있잖아요.
음. 어. 음.
여자친구 입장에서 궁금하니까.
음.
근데 그런 거를 제가 굳이 물어보게 되고, 막, 요즘에는 좀 많이 나아졌는데, 그래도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냥 서로 맞춰봐야 하는 거겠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뭔가 나를 나아지게 할 수 있는 그 무엇이 됐든 간에 배우고 싶거나 하고 싶은 게 있을 거라고요, 분명히.
네.
그러니까 그거에 집중을 하면 자연스럽게 거기 집중하느라고 신경을 덜 쓰게 돼요.
네.
그럼 이제 상황이 역전이 돼요. <laughs> 그래서 또 피곤해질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laughs>
명심하세요.
근데 너무 예쁘세요, 진짜.
아휴,
미모에 감탄을 탁.
아 진짜 이런 좋은 분. 항상 이기는 연애만 할 수는 없겠지만 요번 연애만에서는 진짜 한번 밸런스 감각을 한번 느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카메라로 어떤 한 분을 잡겠습니다. 물론 저에게 요 방향에 앉으신 분인데요. 이분의 학과는 무엇일까요?
기억하십니까?
정답 벌써 한 분 나오셨고요.
오,
어제 좀 친절한 적이었다. 가장 오늘 좀 존재감을 나타내신 분이었어가지고.
기억해 주시니 감동이네요.
네. 오답도 나왔어요. 방송 연애라고.
아,
방송연예과. 아니 근데 첫 번째 이제 정답자가 나오면 뒤에 이제 피리를 불면서 다 따라가시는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그죠?
음.
방송연예과 일단 첫 분 비롯해서 순서대로 예, 20분 뽑아서 선물을 지급해 드릴 것이라고 합니다. 되었고, 저는 만약에 중간에 막 신박한 답변이 있으면은 그분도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퀴즈 한번 내주시겠어요? 네.
현재 김이나님이 진행하는 라디오의 이름은?
두구두구두구. 뭐라고요? 인덕 리틀 텔레비전이라고요? 어?
어, 센스 있어요.
요 첫 번째 방청지혜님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또 2019님이 인덕 2019님 첫 번째 정답 해주셨고요. 이제 줄줄이 피리를 불고 계십니다. 이어서. 네. <laughs> 인덕 리틀 텔레비전은 사실 뭐랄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이과적으로 정답 아닌가요? 이건 라디오는 아니지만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를 물어본 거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 혹시 이과생이신지도 되게 궁금하네요. 맞고 또 저는 지금 MBC 라디오에서 10시부터 12시까지 별이 빛나는 밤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청취율 조사 기간에 전화가 오면 혹시 안 듣더라도 저는 김이나의 별밤을 듣습니다라고 대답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맨 끝에 계신 방송 메이크업 분께서 3번 질문.
2020년도에 김이나님이 출간한 도서 이름은?
이거 너무 뭔가 제가 창피해지잖아요. 아무도 모르고 책을 냈어요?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아, 저 책 읽었어요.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해요. 좀 훌륭한 분이시네. 아싸 나왔다. <laughs> 혹시 제가 무안할까 봐 뭐 누군가 다 이제 필히 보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 다른 거, 예. <laughs> 첫 번째 오답이면 어떻게 하려고 여러분 이렇게 지금 다 피리 부세요? 네? 와, <laughs> 그것도 가능하겠고. 혹시 그 전에 나온 책 아는 분 계세요? 있으시면 한번 일단 요번 이 정답자 분들은 역시 또 뽑아서 선물. 오! 아까 방청지혜님이 아까 그 리틀 답변 주셨었던 이과생 의심된다고 김이나의 작사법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 4번 질문 한번 우리 연기과 학생분께서. 스피드 게임이에요, 진짜.
김이나님이 작사한 아이유 노래 세 가지는?
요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요게 또 얽혀 있어요. 그래서 와, 저분 약간 저분 나를 좀 좋아하는 분이라고 제가 좀 상상을 해도 될까요? 왜냐하면 잘 많은 분들이 모르는, 저도 정답이에요, 근데. 오, 저 두 번째 것도 정답이고. 헉! 하루의 끝 땡입니다. 하루 끝입니다.
아,
하루의 끝은 종현군의 노래 말씀하신 것 같고요. 네, 지금 여러 조합으로 얼음꽃도 많이 나오네요. 얼음꽃도 다들 알고 계시는 노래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감동적이네요. 왜냐면 이게 아닌데를 처음, 보통은 좋은 날 너랑 나 분홍신 이렇게 꼽으시거든요.
음.
3부작이라고 해가지고.
음.
근데 뭐 얼음꽃이랑 예, 다른 곡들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쓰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제가 드리겠습니다. 인리텔 첫 번째 방송의 제목은? 오, 저도 지금 알았어요. 김이나님 혹시 제가 퀴즈 맞춰도 될까요? 아이디님께서 김이나의 보이는 라이도, 아 저런 라이도라고 땡! 김이나의 보이는 라디오 인덕 2019님께서 맞춰주셨어요. 어떻게 라이도로 도롱 저분 요 판단 어떻게 제 고인물께서 한번 판단해 주실 수 없을까요? 어떻게 보시?
라이 도오롱이요?
네.
이거 보시니까 좀 나이가 저랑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 솔직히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그죠.
예, 공감이 갑니다.
아, 대학교 이제 3학년이라서 이제 나이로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건 전 지금 여기서 이제 어떻게 걸어서 나가라는 얘기인지 그죠? 저를 좀 업어서 어쨌든 우리 고인물의 현명한 판단으로 첫 번째의 정답자이자 이제 오타자였던 분도 정답자에 포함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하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은데 제가 막 일방적으로 여러분이 인생이란 말입니다 하는 것보다 좀 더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우리 일단 저도 소감을 하겠지만 어떠셨어요? 다 짧게 한마디씩 하죠. 다 같이 한 방송인데. 네.
재밌는 사연들 많아서 좋았고 김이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고인물은 고인물답게 맨 마지막에 <laughs> 엄근진하게 부탁드렸더니까 준비해주고 계시고요. 네, 좀 그럼 이쪽으로 다시.
저는 정말 김이나 작사가님 너무 좋아해서 보려고 지원했거든요.
하하하, 참. <gasps>
그래가지고 강연 영상이랑 책도 보고 그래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너무 떨려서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laughs> 기억이 안 나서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저도 덕분에 연기과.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차례.
약간 어떻게 보면 제 직종이랑도 관련이 돼 있는 지금 자리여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저도 김이나 작사가님 좋아하는데 되게 지금 옆에 가까이 있는데 좀 신기하거든요.
맞아요. 어머나.
<laughs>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약간 떨려서 오늘 말을 좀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여유로우셨어요. 무슨 말씀을. 네. 자, 이번에는 미래 MC 마이크를 참 좋아하시는. 예.
아, 네. 네, 여러 가지 좋은 사연들 받아서 이제 많은 사람들과 생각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도 평소에 김이나 작사가님 너무 좋아해서 작사가님께서 하시는 말씀 바로 앞에서 이렇게 공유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모두들 여러분 착석해 주시고요. 3학년 고인물께서 오늘의 방송 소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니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집중해 주십시오.
<laughs> 일단은 이 방송 이렇게 김이나님 출연해 주시고 저희 인덕대학교에서 기획한 방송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하트 시그널 군대에 있을 때 하트 시그널 제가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맨날 챙겨보고 다시 보기 VOD 하고, 예, 너무 이게 앞에서 뵈니까 너무 신기하고 <laughs> 하트 시그널에서 만 봤는데 좀 떨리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약간 저 혼자 앉아가지고 하는 것보다 사실 훨씬 좋은 시간이었고 다들 떨렸다고 얘기를 하는데 정작 별로 제일 끝에 연기과 분은 조금 약간 이렇게 조금 떨렸고요 라고 하셨지 나머지 분들은 너무 능수능란해가지고 예, 좀 그 떨리는 모습도 혹시 전문적으로 연기를 해내신 건 아니겠죠? 나 하나쯤은 좀 떨어줘야겠구만 이러면서.
덕분에 너무 재밌었고요. 또 우리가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오래 이렇게 좀 넓은 테두리로, 지금은 제가 막 여기저기 활동 영역이 넓잖아요. 이게 몇 년 동안 더 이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이 테두리 밖, 그러니까 좀 더 좁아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오셔서 오다 가다가 마주치고 저 그때 김이나의 인리텔 방청자였어요. 또는 뭐 이 현장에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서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 오늘 아까 앞서서 MC 봐주신 우리 인덕대학교의 MC님께도 감사드리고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도 감사드리고 많이 좋은 의견 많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를 응원해 주신다는 그 마음, 어디선가 제 악플을 봤을 때 싫어요를 눌러줌으로써 반드시 <laughs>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했고요. 언젠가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